임대차 계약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년 뒤에 어? 저번에 계약하실 때는 이 년 뒤에 전세금을 똑같이 해가지고 한 번 더 연장해 주시기로 한 거잖아요 라고 얘기했는데 어? 제가 언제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계약서를 써서 그 내용을 적어두는 게 맞습니다. 이번 주제는 부동산 계약에 대한 개념이에요. 부동산 계약이라는 건 원래 어렵습니다. 그래서 불인이들이 계약에 대해서, 부동산 계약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전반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몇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 이 세 가지 포인트만 알고 있어도요, 중개사가 설명하거나 아니면 부동산 계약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쉬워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세 가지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포인트는 계약은 약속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약속은 이런 거죠. 친구랑 약속을 할 때, 야, 내일 여섯 시에 강남역에서 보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친구가 어, 알겠어. 그때 보자. 이렇게 되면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계약도 똑같습니다. 이 집을 이억에 팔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누군가가 어, 그럼 제가 그 집을 이억에 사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계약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약속과 계약은 개념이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게 계약의 기본적인 개념이고, 부동산 계약도 이 개념에서 시작을 해서 약속을 통해서 계약이 이루어집니다. 대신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 몇 가지 있어요. 기본적으로 금액이랑 기간 같은 것들을 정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억에 내가 팔기로 했다라고 하면요, 언제 파는 건지, 그리고 돈은 언제 주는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약속을 구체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부동산 계약에는 금액과 기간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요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계약은 이루어졌다라고 보면 됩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계약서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계약서. 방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부동산 계약에는 금액과 기간만 정해지면 됩니다. 근데 왜 계약서를 써야 될까요? 사람마다 계약에 대한 내용을 기억하는 게 조금씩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랑 약속을 해볼게요. 자, 야, 내일 여섯 시에 강남역에서 보자 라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여섯 시에 전화를 하니까 어? 여덟 시 아니었어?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죠. 약속 시간의 경우에는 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근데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큰 돈을 주고받는 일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정해야 되고, 그거를 문서로 작성을 해놔야지 서로 다른 주장을 하지 않습니다. 계약서를 안 쓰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어? 이억에 팔게요. 어, 제가 이억에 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어, 일억 아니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혹은 어, 이억에 사기로 했는데 오늘이 아니라 십 년 뒤에 사기로 한 거예요 라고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누군가는 금전적으로 큰 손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서에 기록을 하고 남겨놓는 거예요. 매매 같은 경우는 크게 상관없어요. 일 년이나 이 년 단위로 가는 경우가 아니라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안에 소유권 이전받는 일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전세나 월세 같은 경우는요, 일 년, 이 년 단위로 임대차 계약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년 뒤에 어? 저번에 계약하실 때는 이 년 뒤에 전세금을 똑같이 해가지고 한 번 더 연장해 주시기로 한 거잖아요 라고 얘기했는데, 어? 제가 언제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계약서를 써서 그 내용을 적어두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약속을 지키는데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계약서를 적어두는 겁니다. 마지막 포인트는 계약은 둘만의 약속이다 입니다. 자, 무슨 말일까요? 친구랑 내가 약속을 했다고 할게요. 야, 내일 여섯 시에 강남역에서 보는 거다. 어, 알겠어. 그러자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 친구의 이름이 민수였어요. 그러면 나와 민수가 약속을 한 거잖아요. 이 약속은 민수랑 나는 알아요. 근데 혜정이라든지 지영이라든지 철수는 모르고 있겠죠. 부동산 계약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 아는 사람은 나, 그리고 상대방, 마지막으로 중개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세 사람만 알고 있는 계약이지 다른 사람들은 모릅니다. 계약서를 썼다고 하더라도요, 이게 세 사람만이 아는 내용이라는 것들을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혹시 이런 일들을 방지하려고 이 계약서가 있었다는 것들을 증명하기 위해서 공증이나 확정일자를 받아두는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내가 소유권 변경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서 대항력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요, 이 계약서가 있었다는 것들을 증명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분명히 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오늘 설명한 세 가지만 잘 기억을 하고 있으면요, 나중에 중개사라든지 임대인과 혹은 집을 살 때 계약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수월해질 거예요. 첫 번째는 계약은 약속이다. 두 번째, 계약서는 필요하다. 세 번째, 계약은 둘만의 약속이다. 요 세 가지는 계약을 이루는 기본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것만 잘 이해하고 있어도 부동산 계약을 이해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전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버튼홍이었습니다.